12월 30일 오늘의 지난뉴스. 1066년 스페인 그라나다에서 무슬림 군중이 유대인 재상을 포함한 수많은 유대인을 학살했습니다. 1853년 미국이 멕시코로부터 영토를 구입하며 남부 국경을 확장했습니다. 1895년 김홍집 내각이 조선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킨 단발령을 공포했습니다. 1896년 필리핀 독립운동가 호세 리살이 스페인 당국에 의해 처형당했습니다. 1922년 소련 수립 조약이 체결되며 소련의 탄생이 공식화되었습니다. 1956년 독도의용수비대가 해체되고 그 임무는 독도경비대로 이관되었습니다. 1965년 페르디난드 마르코스가 필리핀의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1997년 대한민국에서 마지막으로 사형이 집행되며 현재까지 집행하지 않아 실질적 사형 폐지국이 되었습니다. 2006년 이라크 전직 대통령 사담 후세인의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2011년 사모아와 토켈라우가 표준 시간대를 변경하여 세계에서 가장 빨리 해가 뜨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2014년 감비아에서 군인 출신 무장 세력이 쿠데타를 시도했습니다.
제발 구독 좀!